타이거 케이케이 호랭이 약사와
엄마 손은 약손, 마미 약손에 복면 약사 뿌뿌뿌뿌.
복면 약사 복면 약사가 뽑은 불면증에 도움되는 정보 탑 텐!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불면증 자가진단 항목을 가져와 봤어요.
네.
이 중에서 한 개에서 다섯 개가 본인한테 해당된다 하면 불면이 심각한 편은 아니지만 주의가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고, 내가 여섯 개에서 아홉 개, 사실 항목이 아홉 개밖에 없는데 이게 다 해당된다 하면 분들은 이제 불면증이 거의 사실 불면증이거든요. 호랭이 약사님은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?
사실 이거 사실 오기 전에 좀 해봤는데 좀 사 번 목록 어, 한두 번 잠 깨는 거랑 구 번 모든 일이 귀찮, 귀찮을 때가 있다.
사 번.
그게 <laughs> 나 귀찮다기보다 진짜 지쳐서 <laughs> 그런 거거든? 너는 몇 개냐?
저는 요즘에 몸이 너무 힘들어서 누우면 바로 자요.
아, 진짜?
네.
결혼해서 그런 거 아니야? 결혼해서 그런 거 아니야? 옆에 와이프가 있으니까 바로 자는 거 아니야? <laughs>
근데 아무튼 내, 이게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이거에 따라서 이게 수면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.
불면증은 뭐 정신병의 전조 증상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사실은 조심하는 게 좋다는 의견이 많은데, 저는 이 주 기준, 이 주 기준으로 도저히 해결 안 될 때는 병원에 가서 상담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내가 받은 불면증에 의한 스트레스가 결국엔 축적돼서 내 문제로 이어지기 때문에 별 그걸 다 했는데도 이 주 지났는데 안 된다. 아, 그러면 사실 병원 상담 받는 게 맞지.
네.
코로나 때문에 생활 패턴이나 스트레스로 불면증을 겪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했잖아요.
네.
온열안대 같은 수면용품 판매도 실제로 급증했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저희 약국에서도 다른 약 사러 왔다가 온열안대 사가는 분들이 예전보다는 훨씬 늘었어요.
저도 온열안대 하니까 저도 어릴, 전 어릴 때 많이 써봤거든요.
네. 네.
전 제가 찾아서 쓴 건 아니고 제가 잠 안 온다 하면 저희 부모님이, 저희 어머님이 온열안대 맨날 씌워줬었어요. 이렇게 하면은 뭐 약간 뭐 혈액순환도 잘 되고 포근해져서 잠이 잘 온다. 근데 저는 엄마, 엄마 손은 약손처럼인지 확실히 온열안대에 대한 좋은 추억이 있어서 그거 해주면 뭔가 스르르 잠이 오긴 하더라고요. 옛날 기억으로는.
그런데 또 혈류 개선을 통해서 마사지 효과만 생각하면 아무래도 진짜 눈에 관련된 피로회복 효과는 있을 거야. 그런데 사십 도면 <laughs> 자극이 눈에 불쾌감을 분명히 줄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 이게 저온화상이라는 단어도 있잖아.
아, 그렇죠. 네.
그래서 실제로 의학적인 효과가 명확히 입증된 건 아니라서 만약 온열 안대를 쓰고 효과를 봤다면 나는 다른 이유 때문인 것 같아. 너 왠지 알겠어?
뭔데요?
너 왠지 알겠어?
뭔데요?
누워서 유튜브 안 보고.
아, 눈을 가려서?
누워서 유튜브 안 보고.
아, 눈을 가려서?
그렇지. <laughs> 자, 눈 감고 누워있으면 당연히 자지.
실제로 자기 전에 핸드폰 보면 수면에 진짜 방해가 많이 되잖아요.
그렇지.
뭐, 그러니까 꼭 핸드폰 말고도 티비, 뭐 인터넷 이런 거 전부 다. 그래서 이제 불면증 치료 목적으로 온열안대를 쓰는 것보다는 이제 눈과 정신을 휴식하게 만들어주고 피로회복과 혈액순환을 통해서 우리 몸이 숙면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.
알림 설정.